쬬렙이야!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자, 공포 게임인데 쇼츠 본 게임인 것 같아요. 정확히 모르니까 일단 해볼게요. 예. 살짝 병맛한 느낌이 비스무리하게 좀 있는 것 같아. 좀 신기해 보여서 구매해봤습니다. 예. 과연 어떤 게임일지 심장이 와꾸와꾸 거리네요. 예. 일단은 이거 뭐 이렇게 치직치직 거리냐 이거? 어? <laughs> 부금 소리였구나. <laughs> 뭔가 했네. 자, 일단 하다 보면서 뭐 설명해주겠지 뭐. 자, 바로 가자. 아, 나 오늘 너무 추워가지고 <clears throat> 숨을 크게 쉬며. 오, 오늘 마침내 막차 지하철 탈 수 있었어요.
드디어.
나 다 안 읽었는데? GPT? 응? 이쁜 누나. 아무도 내가 잘못 들었나요? 지하철에 타자. 난 잘 들었는데? 오, 뒤에 누구야? 그림자가 있어. 밀쳤다. 아! 어이, 위험하겠다. 어휴. 아, 아파요. 아프겠다. 아슬아슬하게 내 머리에 기둥이 부딪힐 뻔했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방금 전에 누군가 날 밀친 것 같았어. 이상하죠? 아무도 없나요? 아, 나 무슨 생각하고 있었던 걸까? 아마도 제대로 서있지 못했어. 어쩌고저쩌고. 너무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어때요? 내일 휴가를 신청해볼게요. 하지만 사장님 허락하지 않을 거예요. 아, 너무 졸려요. 지금 바로 누워서 영원히 자고 싶어요. <laughs> 영원히 자는 건 좀 그러지. 집에 도착하려면, 아씨, 이렇게 빨라 이거. 조금은 졸리지 않을 거야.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일반 영상일 경우 마우스를 휴대폰 화면에 놓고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눌러. 아, 근데 이거 너무 길어 이거. 이쪽으로 이렇게 드래그, 이게 패스? 비상적인 영상일 경우 마우스를 휴대폰 화면에 대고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른 채 왼쪽으로 드래그. 아, 마우스 휴대폰 화면에 놓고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하면 영상이 일시 정지되어 이상 정을 주의 깊게 관찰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판단해서 올바르게 판단하면 집까지의 거리는 줄어들고 그렇지 않으면 늘어날 것입니다. 배터리 수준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감소한 배터리 수준 0에 도달하기 전에 집과의 거리를 0으로 줄여야 합니다. 아, 배터리 체크도 해야 되네. 설마 쇼츠 한번 보는데 씨. 어? 그렇게 오래 봐? 일단은 뭐야 뭐야 이거 씨. 뭐 GPT가 만들어진 것 같아. <laughs> 뭐야 이 AI 사진은. 아이고.
<laughs> 만두야? 만두, 만두. 이거 뭐야? 나 이게 뭔 요리인지 몰라. 만두가 원래 이래? 참깨 만두? 못 참겠다. 넘어가. 괜찮은 것 같은데? 자세히 보기는 중앙 터치 아니었나? 확대 못해? 뭐, 아, 내가 확대한 거 아닌데? 도자기 감성. 재미없어. 그림 연습하기. 오. 아, 조용해봐, 너는. NPC 왜 이렇게 말이 많아. 그냥 평범한 씨발, 이거, 야, 이거 잘못된 거다, 이거. 눈 위를 걷는 고양이. 끝까지 봐야 되네. 하다하다, 씨. 고양이가 눈 위를 걷는 걸 보네? 세상에 말세야, 아주 그냥. 뭐 특이한 현상 없는 것 같은데? 이게 정지 버튼이구나. 모르겠네? 그냥 넘겨도 될 것 같은데? 야, 배터리가 나가니까 빨리 해야 돼, 빨리. 오! 고대 그리스의 논쟁의 신 아스피시아. 아스파시아. 이름 너무 길어. 야, 좀 빨리 좀 이거 배속 좀 올려봐라, 이거. 나 씨, 배터리 단다, 이거. 뭐야, 흐릿해진다. 나 잔다. 아니, 왜 자, 왜 자, 왜 자. 오케이, 오케이. 아니, 자는 건 얘기해줬어야지. 이건 뭐야? 아, 안 봐도 될 것 같아. 아, 잠드네, 얘가. 하트 좀 눌러줄까? 안 눌러? 아, 정지를 해버렸네. 바다다. 동해안의 일출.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햄버거다. 소고기 삼겹? 맛있겠다. 안 살쪄. 뭐야. 아, 야, 틀리면 이렇게 된 거야? 우리는 대학을 졸업했어요. 여기서 막 갑자기 막 얼굴 막 변화 그러는 거 아니야? 쪼개, 씨. 뭐야, 왜 검은만 왜 뜨지? 아무것도 아닌 거. 에, 틀렸어? 아, 틀리면 이렇게 뜨는 거야? 아, 잠시만. 아, 기다려봐. 아, 잠시만. 아씨, 지 못해. 자꾸 자료해. 어? 뭐지? 저녁에 주차하세요. 일단 이상현상은 안 보여. 야, 이거 뭐야, 앞에? 여기 누구 있는데? 알바요? 아, 틀렸어? 아이씨. 뭐야, 왜 자꾸 틀리는 거 같지? 자, 충격가 움직일 때. 이게 저작권 없겠지? 야, 댓글 좀 보자. 아, 댓글 못 보, 아, 아씨. 입이 얼었어. 이거는 아마, 뭐야? 방금 뿌직 소리 나는데?
여기서 한번 떴었어. 봐봐. 이거는 이건 넘겨야 돼. 같은 것도 똑같이 뜨나 보네? 야, 안 돼. 아, 오른쪽이지? <laughs> 도장 이거 넘겼지 않았나, 내가? 이거 아마, 엘리베이터 뭐야, 이거? 엘리베이터 모니터링 공유. 설마 떨어져? 이거 누가 정지 버튼 누른 거 아니? 아, 자면 안 돼, 자면 안 돼, 자면 안 돼. 아니, 아니, 어떻게, 아니, 넘어가, 넘어가. 괜찮아. 다행이다. 맞았어. 초현실적인 꿈. 안 돼, 안 돼, 안 돼. 꿈 꾼다고, 이씨. 귀신 꿈 꾼다고. 하지 마. 아, 안 그래. 졸려 죽겠는데, 씨. 이런 걸 왜 자꾸 틀어놓는 거야. 넘어가도 될 것 같아. 만두다. 아, 식탐 많이 없는데 왜 이렇게 먹을 게 많이 나오지? 이걸 끝까지 봐준 것도 용하다. 뭐야? 방금 뭔가 떴는데? 아니, 뭐, 별거 없는 것 같아. 나와 함께 춤을 춰요. 춤 겁나 못 추는데? 이걸 왜 보는 거야? 아, 이게 갤주 좀 취향이 좀 독특하네. 아, 그래, 좀 불쌍하게 하트 눌러주자. 안 눌리네, 미안. 아, 왜? 뭐야, 이거? 어? 누구세요? 뭐야, 이게? 이상한데? 넘겨보자. 맞았어. 아, 너무 길어, 이거. 와, 여기 사람 얼굴 있어. 야, 근데 이렇게 막 누워도 돼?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동해안의 일출. 이거 봤던 건데 이거는 아마 넘기면 안 됐었던 걸로 기억해. 이거였어. 맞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야, 잘 봐봐. 자, 26%야 지금. 빨리 해야 돼. 배터리가 없어. 어? 뭐 없는데? 아이, 씨발, 서해안 알몸으로 봤네. <laughs> 일몰이구나. 죄송합니다. 두두둔둔 두둔. 뭐지? 뭐야? 아, 야, 배터리 20%야. 아, 넘겨도 될 것 같은데? 아, 넘겨도 되네. 아이씨, 괜히 봤어. 아니, 벌써 잠들면 안 되지. 이거 햄버거도 아마 이거였어. 아니야? 엘리베이터. 가끔 상황이 막 바뀌나? 아니, 뭐 엘리베이터 타는 게 뭐 대단한 일이라고, 씨. 좀 나올 건 빨리 나와, 씨.
아, 이거 내가 봤을 때 못 깬다, 이거. 아, 넘겨, 넘겨. 아, 또 틀렸어, 씨. 이거 안 봤던 거야. 이쁘다. 바람과 눈이 광활한 하늘을 뒤덮고 있다. 우선 아래로, 아래로 넘기자. 만두, 만두, 만두. 이거는 뭐였지? 아, 나 기억이 안 나. 이거 기억력 암기 게임이네. 아, <laughs> 진짜. 이거 별거 없어. 이거 별거 없었지, 아마. 다행이다. 수면을 보호하세요. 스트레스와 작별하세요. 편안한 숙면을 도와드립니다. 오. 아, 배터리 없어. 빨리 넘어가 좀, 씨. 좋았어. 이거 넘어가. 불꽃축제. 새해 불꽃놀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야, 복 떨어지겠다. 아니, 넘어가 될 것 같아. 아, 야, 배터리 없어. 빨리 해야 돼. 야, 이제 찍신 가자. 찍신 가자, 이거. 안 돼. 찍신 가자. 이거 아마 이거였어. 아니야? 이거 넘겨도 됐었고? 이것도 넘겨도 됐었어. 아, 이퍼야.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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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찍어, 찍어. 찍어! 아, 죽었다. 아, 이러면 실패한 거구나. 내 휴대폰 배터리가 소진되었습니다. 아, 눈을 감고 잠시 쉬세요. 지하철이 곧 도착할 것입니다. 아, 뭐야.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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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그거 하지마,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너무 추워요. 나도. 뭐야. 여기가 어디예요? 어? 나 지하철에 있었지 않았나? 그니까.
GT GT GT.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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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T? GPT? 뭐야. 나한테 인사하는데? 외계인인가? 어? 누나씨 와서 나랑 놀아요. 여기엔 산더미 같은 숙제가 없고 수면이나 휴식이 없고 초과 근무를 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학교 가장 나쁜 아이들이 될 수 있어. 좋아요. 아직 나 좋아요 안 눌렀는데? 뭐지? 오늘 아침 시내 지하철 3호선에서 여성이 어쩌고 저쩌고 온몸에 차가운 얼굴엔 미소가 없었습니다. 있었습니다. 매우 평화로워 보이네요. 뭔가 소름 돋네? 뉴스 속보가? 이게 실패해서 엔딩이 이렇게 뜨나봐. 아, 다시 해보자. 진짜 짧긴 하다. 딱 쇼츠 시간이네. 이게 딱 쇼츠 보는 딱 그 길이네. 아, 처음에 실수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아, 다시 해보자. 게임 방식은 되게 쉽다. 빨리 뛰어 임마. 다시 봐야 되네. 스킵 스킵.
아야! 자, 다시 해보자. 이 게이지를 다 넘겨야 되나봐. 서해안 1번 이건 넘겼었어. 다람쥐다. 재미없 다람쥐! 나이스! 이것도 넘겼어. 이건 뭐였지? 불꽃축제. 일단 예쁘니까 하트 눌러주고. 근데 정지 버튼은 왜 있는 거야? 어? 아니 딱 봐도 AI잖아. 아내가 만든 파스타는 맛있어요. 갑자기요? 졸려, 졸려, 야, 졸려, 야, 졸려. 야, 지금 식탄보다 지금 내 수면력이 문제야, 지금. 커뮤니티 사이클링 일몰, 이건 뭐야? 다행히 맞았네, 그래도. 아직 배터리 여유 있어, 괜찮아. 아니, 바이크를 보여주면 어떡해, 사람을 보여줘야지. 아니, 뭐, 카메라 왜 이래, 이거. 아니, 야, 카메라 누가 찍냐, 이거. 아, 틀렸대. 동생은 아버지를 따르고 형은 어머니를 따른다. 오, 뭐지? 행복해 보이는 가족 사진이네. 뭐 별다. 뭐 갑자기 표정이 갑자기 어두워졌어. 뭐야? 아, 갑자기 표정이 이거 어두워졌어. 이거 100%야, 빼박이야. 이거는 넘어가. 이렇게. 아, 이거 아니, 가끔 변하네 이게. 어? 아니야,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고대 스타일 레이디. 이쁘다. 어이씨. 뭐지? <laughs> 아, 나 모르겠는데? 넘어가. 이거는 아마 잘못된 거, 잘못된 거다 이거. 이빨, 이빨. 스트레스와 작별하세요. 편안한 숙면을 도와드립니다. 이건 뭐지? 이것도 넘겼던 걸로 기억해. 아씨! 이건 넘겼어. 아니야? 아, 맞았다. 야야야, 음식이 움직인다, 이씨. 야, 이게 말이 되나? AI에서 그런 거 아니야? 아, 좀 이상한데? 야, 목배 뭔데? 아, 방금 목배 타고 봤어? <laughs> 아니, 목배 타고 있어.
공원 풍경. 이렇게 이상한 점 발견해야 되네. 뭐야 이게 뭔데? 자리에서 일어났어. 잘 안 서나? 아, 이거 잠시만, 이거 가끔 변하더라고. 좀 제대로 봐야 될 것 같아. 아, 근데 춤 진짜 대따 못 추긴 한다. 야, 저거보다 잘 출 듯. 아, 아이씨! 이상한 점 없었는데? 초현실적인 꿈. 꿈꾸고 있네, 씨. 좋았어, 맞았어. 거의 왔어, 거의 왔어. 거의 깼어. 자, 고양이 사진. 야, 아니야, 나 잠들겠다. 또 음식이다. 자, 잘 봐야 돼? 자. 아니, 별 이상 없어. 자, 귀여운 동물. 뭐 먹는 거야? 도토리야? 그냥 다람쥐가 먹방하는 거밖에 모르겠는데. 특이한 점 없어. 어, 귀여워. 넘어가. 이것도 넘어가. 아이씨, 틀렸다. 아이. 자, 이거는 안 봤던 거니까. 아, 안 볼게? <laughs> 아, 이것도 기억 안 나. 아씨, 내가 어떻게 했더라? 자, 갑자기 섬뜩하게 막 갑자기 무표정 할 수도 있어. 갑자기 깜빡이는 거 보니까 이거 아니네. 아, 다행이다. 이상한 거 찾기가 좀 힘들어. 자, 이거 끝까지 봐야 돼, 이거는. 이거 끝까지 봐야 돼. 오. 별 특이한 이상 없어. 오케이. 아, 왜? 아, 맞았잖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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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먹는 것까지 보여줘야지. 어? 아이, 기절한 줄 알았네, 씨. 어, 맞았어. 야, 거의 왔어, 거의 왔어. 이거는, 아, 몰라, 찍어, 그냥. 자, 그 다음 마지막, 이게 마지막 아닌가? 자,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떨어질까봐 걱정이에요. 걱정도 팔자야. 아, 뭐 튀어나올까 무서워 죽겠네. 뭐지? 어? 어? 어, 뭐야? 어? 아, 뭐야, 나 모르겠어. 자, 마지막. 이게 진짜 마지막이다. 이건 아마 그냥 넘겼어. 어, 맞았다! 아! 이러면 된 거 아니야? 좆된 건가? 어떻게? 지하철이 곧 역에 도착합니다. 이러면 엔딩 바뀌나? 어? 어떻게 되는 거야? 눈앞이 깜깜해. 내 미래처럼.
어? 마침내 집에. 너무 피곤해요. 회사에서 얼마나 오래 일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 맞은편에 사는 누나는 해고당했어요. 당연히 저는 아이가 없어요. 어이가 없네. 지금 엄마 아빠는 무엇을 하고 계실까요? 그냥 잠들었어야 했다. 너무 졸려. 저도 자러 가야겠어요. 뭐 이렇게 끝나는 거야? 와 진짜. 야 근데 야 좀, 야 이거 유튜브 분량도 안 나오겠다. 딱 편집 20분 채웠네. <laughs> 이거 편집할 필요도 없겠네 그냥. 아이씨, 유튜브 쇼츠 올려도 되겠는데 이 정도면? 어? <laughs> 야 분량이 너무 적어 이거. 아 이러면 한 개 더 해야겠다. 아니 또 추가 엔딩 같은 거 있나? 또 추가 엔딩 같은 거 있으면 좋을 텐데. 아 나 너무 추워 근데. 집에 히터가 없어가지고. 일단 그래도 조금 뭔가 귀기하면서 좀 신기했네. 게임 컨텐츠가 좀.